네, 차니팜입니다. 이번에는 속속성 공격 배율이 강한 캐릭터하고 음, 조즈 조즈 친구 없나? 왜 있으면 이렇게 많아? 음, 조즈 친구로 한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네, 자, 에이스를 데려갈까 글라디우스를 데려갈까 했는데 역시 검은 수염은 에이스죠. 네, 에이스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검은 수염을 복수를 위해서. 음, 에넬은 필수는 아니지만 속속성 공격력이 강한 캐릭터로 데려오시면 될 것 같고, 히나도 필수는 아니지만 음, 히나를 데려와도 될 것 같고 히, 공격력이 강한 캐릭터를 데려와도 될 것 같긴 해요. 약간 저는 그 뽑기가 없는 상태로 한번 해보기 위해서 히나를 데려왔고요. 음, 제가 만약에 그냥 한다면 글라디우스를 여기다 넣었을 거예요. 저한테 있는 캐릭터 중에서. 네. 그리고 상디하고 카쿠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. 네, 일 층에서는 맞지 않고 이제 턴을 걸고요. 아, 고기를 아껴둘걸. 고기를 아껴놓으세요. 안 나왔네. 네, 이 층에서는 거북이와 랍스타. 음, 거북이한테 맞진 않겠습니다. 랍스타한테 한 대 맞을게요, 차라리. 조즈가 사 콤보고 상디도 사 콤보죠. 카쿠도 사 콤보, 에넬은 오 콤보, 히나 사. 랍스타 데미지가 이천육백 정도 들어갔죠? 여기서 그 상디의, 상디의 필살턴이 삼 턴일 때, 네, 다음 층으로 넘어가야 안정적으로 사 층에서 상디를 쓸 수가 있습니다. 한 대 더 맞을게요. 사실 저도 이 덱으로 검은수염을 공략하는 거는 처음이고요.
아이고 아이고, 문이 펭귄을 왜 때려? 이씨, 괜찮아. 그래도 이 턴이 이 턴까지만 벌면 되니까. 펭귄이 삼 턴이었는데. 네, 사 층에서는 해마신이 체력이 팔이고 뒤에 있는 애들이 체력이 오예요. 봉인을 거는 애들이죠. 삼 턴간 상디를 써서 쪼무레기들을 날려버리고 이 턴 동안 쟤를 잡겠습니다. 어휴. 얘는 공격력이 칠천이백이에요. 그래서 맞지 않는 게 좋고요. 아, 슬롯. 카쿠 슬롯이 안 좋네. 검은 수염은 이제 밑에 두 명을 랜덤으로 한 명을 봉인을 하죠. 두 명 중에 한 명을. 상디, 이제 쓸모없는 상디를 봉인했네요. 일단 일반 공격을 하겠습니다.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지 않도록. 근데 잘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최대한 많이 때려줘야 돼요. 지금 육천이 들어오네요. 육천. 아, 고기 먹으면서 갔어요. 네. 음, 오케이. 이번에 한 대 맞고 슬롯을, 속 슬롯이 나오도록 탭 공격을 하겠습니다. 아, 한 대 더 맞아? 위험한데? 더 맞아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번에 한 대 더 맞고 이제 슬롯 변환. 네, 오, 슬롯이 잘 떴네요. 다행히. 지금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떨어지기 전에 지금 검은 수염이 이 턴 상태일 때 공격을 해야 됩니다. 그게 더 유리하고요. 그래야 다음 턴에도 공격을 안 받기 때문에 일단 카쿠를 써서 슬롯 강화, 히나로 슬롯 고정. 만약에 일 턴일 때 공격을 했다 하면은 체력이 좀 남게 되거든요. 그때 검은수염이 이제 봉인을 선점효과 무효를 할 거고, 친구 선점효과 무효를 할 거고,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선자 효과 무효를 할 거고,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둘 다 무효를 하고 필살기도 씁니다. 어, 이 상태에서 네, 슬롯 강화와 신화 고정으로 공격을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동일한 공격을 할 수가 있죠. 음, 에이스도 쓰고, 약간 이 구성은 에넬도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너무 빨리 왔나? 슬롯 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. 지금 슬롯이 다 떴네요, 다행히. 그래서 클리어를 했습니다. 음, 만약에 다음 턴에 공격을 받는다면 어, 팔천팔백 데미지를 줬기 때문에 죽었을 겁니다, 아마. 네. 이건 공략이 약간 이상한데? <laughs> 만약에 그 두 번째 공격에서 체력을 이십 퍼센트 밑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죽이지는 못할 것 같다. 그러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넘어가지 않는 상태로 음, 버텨 잠깐 대기를 했다가 육천 데미지를 받고 그 다음에 체력을 마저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약간 공략이 좀 이상하게 갔네요. 너무 데미지가 세게 가서 금방 끝나버린 케이스가 돼버렸네요. 네. 이 정도로 그냥 이벤트성이니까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!